비트코인 현재 백칠 점 육 케이 구간이고요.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이전 하락 추세선 구간을 다시 한번 터치하는 자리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저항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대로 저항을 받고 하락으로 가는 흐름인 것인지, 아니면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팔십 케이 구간에 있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 여전히 이 파동이, 상승 파동이 진행 중인 것인지, 여기서 이걸 넘어서 결국에 백십팔 케이를 터치하러 가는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제 관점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 후반부에 제가 생각하는 알트 시장의 미래, 또 도미넌스의 흐름에 대해서 어, 제 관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 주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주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나스닥도 단기 조정 이후에 고점을 갱신할 것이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어, 단기 조정 이후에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는 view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 먼저 나스닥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 해당 영상 이후로 천 불가량을 더 올리면서 결국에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대략 이만 이천칠백 불 근처에 있고요. 아직까지 상승의 이런 힘이 죽지 않은 걸로 봐서는 이만 삼천 불 위로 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를 왜 이제 비트코인 차트와 같이 말씀을 드렸냐면, 최근 육 년 정도의 이 나스닥의 일 년봉 캔들의 흐름과, 어, 최근 육 년치의 비트코인 일 년봉 캔들의 흐름이 굉장히 비슷한 형태로 지금 이제 중장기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캔들이 아랫꼬리를 달면서 오일선을 찍고, 어, 이렇게 올라오는 몸통을 이제 살려서 올라오고 있는 캔들로 형성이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도 이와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나스닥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아랫꼬리를 말아 올려서 이제 일 년봉 캔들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캔들이 마감하기까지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단기 조정들은 줄 수 있겠지만 더 추가 상승을 시키면서 저는 이 몸통을 더 채워 나갈 것이다 라고 봅니다. 비트코인과 나스닥도 비슷한 흐름으로, 어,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얘기는 결국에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어, 팔십 케이 구간에 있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던, 어, 전고점을 넘어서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가는 상승이 남아있다 라는 요 관점에 힘을 더 실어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제 팔십 케이 때부터 이미 많이 올라왔지만, 어, 삼만 불 가량을, 삼십 케이 가량을 이미 상승을 시켰지만 아직 이 상승 파동이, 어, 완결이 안 됐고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흐름이 남아있다라는 view를 저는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하락 추세선에 좀 저항을 받고 있어요. 일봉이 지금 요 근처 구간에서 음봉의 형태로 이제 음전을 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사실 제일 좋은 것은 이제 오늘 새벽간 이 일봉 캔들을 양전을 시키면서 다이렉트로 요 추세선을 오늘 일봉 마감이 돌파해서 마감하는 게 제일 좋겠죠. 이러면은 큰 조정 없이 이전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이 다이렉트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지금처럼 이렇게, 어, 일봉이 음전을 해서 이대로 마감을 해서 특히나 백칠 케이 아래에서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 구십팔 케이부터 시작된 상승의 흐름이 완성이 되고 거기에 대한 에이비씨 되돌림, 되돌림 단기 조정을 준 이후에 그 다음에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어쨌든 구십팔 케이부터 이미 저는 어, 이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간 상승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단기 조정을 주고 가느냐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단기 관점을 얘기 드렸는데, 그러면 만약에 네 관점이라면 이 구십팔을 지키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구십팔이 깨지면 이건 진짜 나락인 것이냐, 그렇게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십팔이 깨지면 제 단기 관점이 틀린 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단순히 에이비씨 조정의 흐름으로 끝난 줄 알았던 조정이 더블유엑스와이로 조금 더 진행이 되는 것일 뿐, 결국에 이 하락 추세선을 넘어서 백십팔 케이 위로 올라가는 흐름은 필연적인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 그리고 중장기 관점까지 같이 얘기를 드렸고요. 아마 이제, 어, 조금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제가 보고 있는 이 전체 비트코인 중장기 풀 카운팅을 한번 업데이트를 할 건데, 그 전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향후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후에 업데이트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이제 알트장 과연 올 수 있는가, 알트코인의 미래가 과연 있는가, 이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비트코인 dominance의 향후 흐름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비트코인 월봉 차트를 보면요, 단 한 번도 이 장기 추세를 깨는, 이 월봉상 이십일 이평을 깨고 내려가는 커다란 조정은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계속, 어, 눌림 롱으로 계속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이 지금 거의 다 십 중 팔 구는 거의 다 이제, 어, 곱창이 썰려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이거는 비트코인 dominance의 영향이 좀 클 것 같아요. 거의 삼 년 정도를 논스톱으로 dominance가 계속 올라오면서 사실상 alt 강세장이 단 한 차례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dominance가 꺾여야 좀 내용이 생기는데, alt 강세장이 이 dominance가 그래도 한 오십팔 인 깨져야, 이 월봉상 이십일 선이 깨져야 그때부터 alt 강세장이 컨펌이 되는 건데, 과연 그러면 언제 이 dominance가 꺾일 수 있는 것인가, 이게 하락은 나올 수 있는 건가, 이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제가 생각하는 dominance가 꺾이는 시기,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시기가 왔을 때 과연 우리가 원하는 alt장이 올 수 있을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어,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dominance가 꺾이는 시기. 제가 이제 주 삼 회 몬스터화퍼 멤버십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 그때마다 전체 alt 차트랑 이 dominance 차트를 매번 봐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드리는 얘기가, 이 dominance 상승 추세가 지금 삼 년째, 어, 지속이 되고 있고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안 꺾였지만, 저는 이 dominance 상승 추세가 꺾이는 시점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가 끝나기 전에 이 추세가 꺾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다. 이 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이 dominance 거의 삼 년째 올라오는 이 상승 파동이 가장 최근 이 마지막 상승 파동이 오파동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고, 얘가 꺾이는 시점이 결국에 비트코인 dominance의 최고점이 나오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꺾일 것으로 보고 있는가? 이거는 지금 진행 중인 요 상승 오파동의 형태에 따라서 시기가 바뀐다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지금 이 오파동이 올라가는 형태를 자세히 뜯어보면 어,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도미넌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상승 오파동이 이 상단 저항을 어, 이렇게 받고 있고, 하단으로는 요 지지 구간이 이런 식으로 상승 쇄기형 패턴으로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 하단이 깨지면 상승 쇄기형 패턴이 컨펌이 되고 결국에는 도미넌스 최고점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육십삼이 깨지기 시작하면 어, 이때부터는 도미넌스 고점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칠, 팔월 중에 이런 alt 강세장의 시작, 초입이 시작될 수가 있고, 이렇게 됐을 땐 빠르게 조금 alt 강세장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제 칠월 중으로 다시 한번 이 하단이 깨지는 게 아니고 상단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즉 육십육 점 삼 퍼센트 이후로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아마 도미넌스가 꺾이는 시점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나 좀 꺾이지 않을까, 한 시월, 십일월 이쯤 돼야 겨우 꺾이기 시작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패턴에 하단이 깨지느냐 아니면 상단을 다시 한번 돌파하고 올라가느냐, 어, 즉 육십삼이 깨지느냐 아니면 육십육 점 삼을 다시 한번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alt장이 좀 더 빨리 올지 아니면 좀 늦게 올지가 결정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올해 안에는 이 흐름이 꺾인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alt 이 강세장이 왔을 때 그 불장이 과연 우리가 원하는, 어, 수준의 불장으로 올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제 관점 말씀을 드리면, 지금껏 우리가 이제 경험을 했던 이천십칠 년도 불장이나 이십 년도 불장 때와는 이제 완전히 다른 형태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때보다 코인 개수도 지금 이제 수십 배나 많고, 또 이때보다 신규 유입 자본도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모든 alt가 다 같이 이제 떡상을 할 수는 없겠죠. 그나마 지금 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시체가 많이 없고 추세가 잘 지켜지고 있는 요런 카이토 같은 애들, 요런 애들이나 아니면, 어, 메이저 alt 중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비트코인 캐시 같은 애들, 어, 이렇게 주봉이나 월봉, 이평선, 주요 이평선 위에 다 올라와 있는 이런 비트코인 캐시 같은 애들이, 어, 위로 저항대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어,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애들 위주로 봐야 이런 애들이 펌핑 나올 가능성도 상대적으로 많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alt가 다 같이 이제 손잡고 막 전고점을 갱신하면서 크게 펌핑이 오는 alt장은 이제는 좀 힘들지 않나 싶고요. 그래도 이제 이런 추세 좋은 애들 위주로 어, 잘 판단을 하면 좀 기회가 있는 그런 이제 alt 강세장 정도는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전에, 어, 진짜 주구장창 임펄스 하락으로 빠졌던 애들이 어느 정도, 어, 에이비씨 되돌림이 오면서 좀 회복 장세를 이제 주는, 지금보다는 그래도 훨씬 나아지는 이런 회복 장세 정도의 alt 강세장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alt를 잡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동안에 많이 이제 힘들었던 alt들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에이비씨 되돌림 상승이 나오면서 회복세 정도를 띠는 그런 alt장의 형태가 오지 않을까. 또 일부 추세가 좋고 시체가 없는 애들은 그런 애들이 좀 크게 달리는 그런 alt 강세장이 현실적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